안녕하십니까, 서초동 사랑꾼 최한겨레 변호사입니다.
명재법률 팀장입니다.
네, 이번 영상은 이제 제가 원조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가지고 급하게 찍었고요.
네. 네.
보니까 요즘 상간자소송 관련해가지고 원조 변호사가 너무 많아요.
네. 아, 유튜브가 너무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네, 유튜브가 워낙 많이 또 새롭게 이제 나오다 보니까 모든 변호사들이 자기가 원조 상간 뭐 소송 전문 변호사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아, 그렇지 않습니다.
음.
저희가 이제 뭐 상간소송, 원고소송, 피고소송 저희가 제일 먼저 했었죠.
네. 네.
제가 변호사 되고 나서부터 지금까지 계속 꾸준히 했었으니까 판례도 어마무시하고요.
네.
근데 단 하지 않았던 것은 광고.
네. 그쵸.
광고를 쓰면서 막 하지 않았던 게 흠이죠.
네.
흠이 아니라 그렇게 하면 이제 이제 건너지 못할 강을 건너게 되는 겁니다.
음.
이제 인터넷에서 쳐가지고 무슨 상간자소송, 무슨 불륜 이런 거 치면 나오는 어떤 다른 업체들은 돈을 한 달에 뭐 수천만 원, 많게는 수억 원씩 막 쓰는 그런 업체들이거든요.
음. 네.
거기는 그 이제 광고비를 뽑기 위해 가지고 어쏘를 당연히 뽑아야 될 거고 계속해서 돌리는 그런 시스템이거든요.
음. 음.
그 다람쥐 쳇바퀴에서 다람쥐가 돈다 이런 표현을 많이 쓰시는데 그런 거를 저희는 하진 않았죠.
네.
하진 않다 보니까 계속해서 새로운 무슨 신흥 이제 뭐 상간자소송 전문 변호사들이 올라오고 계신 것 같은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네. 네.
저희 뭐 금지된사랑도 계속 꾸준히 유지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음.
네, 금지된사랑도 있고 원고 소송도 굉장히 많이 하고 있고요.
그쵸. 네.
네, 당연히 티비 나오고 뭔가 으쌰으쌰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어쏘 변호사가 많아요.
네.
근데 저 어쏘가 없잖아요.
네, 그쵸.
어쏘가 없으니까 저랑 통화가 안 된다고 굉장히 화를 내시는데 이제 그런 데 가시면 어쏘 변호사랑도 통화가 안 될 거예요. <laughs> 왜냐하면은 어쏘 변호사도 바빠요. 어쏘 변호사도 사건이 막 한 달에 육십 개씩 막 돌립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도 월급을 주려면은 최소한 한 달에 사십 건씩 막 줘야 돼요, 신건들을.
음.
그러면 계속해서 돌리려고 하면은 그 사람도 월급이 이제 육칠백, 세전, 세후로 육칠백 줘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한 달에 얼마를 벌어야겠습니까?
네. 네.
또 광고비는 광고비대로 나가고 하니까 여러분들 그런 원조, 뭐 상간소송 원조 이런 걸 믿지 마시고 상간소송에서 좀 진실되게 하는 변호사를 찾는다면 저에게 오시면 되고, 블로그에 보시면 뭐 다 얘기하거든요.
네. 음. 네. 그쵸. 진 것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 정도로 네, 진 것도 굉장히 많아요.
<laughs> 네.
네, 이긴 것도 많지만 진 것도 많고 그래도 많은 분들이 찾아주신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 그만큼 원조다는 거죠.
네. 네. 네.
네, 그리고 예전에 어떤 돌아가신 선배 변호사님께서 명언을 남겨주셨는데 그 백전백패 변호사를 더 찾는 게 더 좋은 변호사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음.
정확한 워딩을 제가 아직도 기억을 잘 못 나, 못하는데 무슨 뉘앙스인지 아시겠죠?
네. 네.
백전백승 변호사는 당연히 찾아가죠, 사람들이.
네.
근데 백전백패 하는 변호사를 찾아오게끔 그런 변호사가 되라. 그러면 사람들이 더 믿고 맡긴다는 거 아니겠냐 이렇게 말씀해 주셔가지고, 아유 당연히 아니죠.
그렇다고 저희가 백전백패하는 건 아니죠.
제가 지금도 계속 지금 승소 판결문 앞에 쫙 깔아놓고 지금 뭘 설명해야 될까.
<laughs> 아닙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의뢰인들한테 이거 허락을 받은 것만 설명을 드려야 되니까 지금 고민하고 있는데, 아무튼 진짜 원조는 저다.
그쵸.
저는 아마 죽을 때까지 상간소송 할 것 같아요.
네. 음.
지금 다들 옆에서 정치하라 그러는데 정치하려면 상간소송 하면 안 된다라 그러더라고요. 근데 전 정치는 안 할 거고요.
음. 그쵸. 네.
정치를 해도 저는 상간소송 할 것 같아요.
네.
네, 이혼소송, 상간소송 다 할 거니까 여러분들 끝까지 믿고 좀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고, 저랑 사건하면서 많이 좀 실망하신 분들이라든지 상처 받으신 분들도 미리 먼저 사과의 말씀을 드리겠고, 어떻게 보면 더 행복하신 분들이 더 많은데 진짜 백, 백 마이너스 일은 진짜 영인 것 같아요.
음. 네.
진짜 백 건 중에 한 한 건 잘못하면은 다들 다 못했다 그러잖아요.
음.
보면은 아 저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나머지 구십구 건 잘했는데라고 계속 생각하면서 이제 하나 이제 제가 좀 질책 받은 거를 잊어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되더라고.
음.
그것만 계속 생각나. 아 그래가지고 어, 나머지 구십구 건 잘했는데 라는 생각을 계속 하면서 또 앞으로 나아가야 되는데 계속 좀 안 되는 경향도 있는데, 여러분들도 어, 저에게 한번 원조 상간자 전문 변호사에게 믿고 좀 맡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네.
여러분들 지금까지 서초동 사랑꾼 최한겨레 변호사였습니다.
명재법률 팀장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